오늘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에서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에 조금 독특한 면이 있다면 보통 전 세대가 함께 어울려 예배드린 날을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것이 아니고 어린이 주일날 많은 교회들이 합니다. 근데 저는 우리 교회를 전 세대가 함께 드린 예배를 어버이 주일에 합니다. 여러분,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 우리 자녀들이 교회를 왜 다니는지 그리고 또 예수님을 왜 믿는지 모르고 다닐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인으로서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태어나니까 교회에 다니고 있었고, 태어나서 보니까 성경을 읽고 있었고, 이유도 없이 주일을 지켰습니다. 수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기억나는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 왜 다녀야 되는지 왜 믿어야 되는지를 모른 채 그저 다녔습니다. 성경을 읽었고 주일을 철저하게 지켰고 말씀을 암송도 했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교회 학교에 다닌 친구들이 여기에 와 있지만 이 자리는 보면 우리 교회에 94세 되신 어르신도 있고 이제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다녀야 되는지 왜 와야 되는지를 모르고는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나 교회를 다닌 이유와 예수님을 믿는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많은 시간을 드립니다. 사실 옛날 이야기를 하면 전부 또 꼰대 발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만 저 때 다닐 때는 어땠냐면 교회를 다니는 어릴 때는 놀이 문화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친구들하고 늘 밖에 나가서 놀다가 주일 되면 이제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를 갑니다. 그런데 그때 TV라고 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태어나 보니까 TV라는 것이 없었어요. 우리 애들은 그런 세상이 있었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텔레비전을 모르고 처음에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동네에 잘 사는 집에 한 집이 TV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밤 되면 거기 가서 TV를 보는 것이 낙이었습니다.
근데 세월이 조금 더 지나니까 아마 연세 드신 어른들은 저보다 더 많은 어려움 있는 시간을 보냈겠지만 또 TV가 막 들어오는데 저희 집에도 TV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신세계가 열리든지 너무 놀랐습니다. 요즘 같으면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50대 넘어 60대쯤 되면 저처럼 누군가가 목회자가 할 때에 그때 유튜브가 우리의 신세계를 열었다 뭐 이렇게 말할 사람도 있겠지요. TV는 저희들에게 신세계였습니다. 그런데 애석한 점이 있었는데 주일만 되면 재밌는 만화 영화를 하는 거예요. 저는 기억나는 게 은하철도 999. 이게 꼭 주일날 예배 시간에 맞춰서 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교회 가야 된다고 야단을 치지. 근데 저는 은하철도 999는 보고 싶지. 그래서 막 울기도 하고 떼를 써보기도 하는데 결국은 끌려갔습니다. 아마 여기에 있는 친구들 중에도 상당수 그랬지 않았을까, 또 그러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속에서 속도 상한 적도 많고 교회를 다니고 했지만 그 이유를 알고 난 뒤에는 생각이 달라졌거든. 아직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날에 왜 우리 교회 전체 예배 드리는가? 저는 성경의 정신에 따라 사는 것이 옳다라고 믿는 사람이잖아요. 성경은 언제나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위로부터 우리 모든 삶이 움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서 살고 부모를 중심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점점 자녀들이 중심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 어버이 주일, 어버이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함께 생각을 하고 자녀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나누고 싶어서 매년마다 어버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여전히 우리 자녀들, 여기에는 모든 사람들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자녀로 살아왔고 그분이 계시든 계시지 않든 우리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왔었고 지금도 자녀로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여전히 자녀일 수밖에 없는 어린 생명들도 있을 겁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고 살 수 있을까? 부모의 은혜에 보답하고 살 수 있을까? 그 내용을 오늘 시편 1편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싶은 거예요.
부모님이 바라는 것, 어버이날에 또는 어버이 주일에 찾아와서 함께 식사 대접해주고 또 용돈 드리고 그리고 좋은 선물 사주는 걸 원할까? 원합니다. 해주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원하잖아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어버이날 돼서 결혼한 자녀가 집에 찾아오니까 그런 말 하는 거예요. 찾아오지 말고 돈으로 주지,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주는 것 좋아합니다. 같이 식사 대접하는 것 부모님 기뻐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기뻐하는 것이 뭐냐면, 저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데 부모님도 원하는 겁니다. 뭐냐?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고 잘 사는 것을 가장 기뻐하고 그게 가장 효가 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 여러분, 시편 1편의 말씀은 시편을 여는 말씀인데 시편을 여는 말씀의 첫 출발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고 했을 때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했을 때도 많은 약속의 말씀을 하지만 마지막 핵심의 말씀이 너는 모든 민족의 복이 될지니라. 이 복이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복이 된다면 이보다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선물 주는 것도 기쁘고 또는 음식을 대접하는 것도 기쁘고 돈을 주는 것도 기쁘지만 그 무엇보다도 우리 자녀들이 복이 있는 사람으로 이 세상에 사는 것을 가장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다른 많은 말씀들을 하겠지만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더라도 딱 하나, 아, 우리 부모님은, 우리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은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 결단할 때, 하나님 내 한평생 살아가면서 나는 복이 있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이 결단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마음의 이 결단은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잘 알다시피 우리가 결단해도 실제로 그렇게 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수없이 다짐을 해도 곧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인간이잖아요. 형제와 싸우지 않고 살겠다. 그런데 몇 분 지나면 싸우잖아요.
열심히 내가 공부해야지 3일 지나면 안 하잖아요. 게임을 줄여보겠다. 여러분, 이 게임 줄이는 게 얼마나 힘드냐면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또 하잖아요. 그게 인간이라는, 인간의 결심은 쉽게 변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한다고 하더라도 이 결심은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입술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결심해. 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겠노라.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겠노라. 나는 살아갈 때 그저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이 복을 나누며 살겠노라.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 학교의 모든 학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복 있는 사람이 되겠노라 결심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한 가지는 반드시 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 세 가지는 시편 1편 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피하라 그러냐면 머리, 이 생각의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길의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앉는 자리의 문제를 이야기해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머리입니다. 사람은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이 지혜입니다. 근데 이 지혜는 무엇과 연결을 성경은 시키냐면 의인과 연결을 시킬 때 지혜로운 자다, 그렇게 말해요. 의인은 지혜로운 자다. 올바른 길을 사는 사람은 지혜로운 자다. 지혜롭게 사는 사람은 의인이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반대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지 말며라고 했는데 꾀를 따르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악인들은 꾀를 낸다는 겁니다. 악인들의 행동은 꾀를 내는 삶이라는 것이고 꾀를 내는 삶은 악인이 한 행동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한 꾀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략을 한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순간순간 그런 일들을 모면하기 위해서 생각해내고 그래서 그 순간만 모면하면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을 보고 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꾀를 내고 사는 사람들은 악인이라고 말하고 이 악인의 삶을 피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를 않습니다. 꾀를 내오고 모략을 하고 사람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리고 그 순간순간 나쁜 짓을 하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피하는 사람이, 그걸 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다면 모두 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피해야 했냐면 길을 잘 걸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떤 길이냐면 의인의 길을 걸어야 하는데 죄인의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들어서면 안 된다는. 죄라고 하는 말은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로서 이 말은 과녁에 화살을 쏘는데 화살을 쏘서 과녁에 명중을 하려고 쏘지만 계속 빗나간단 말이에요. 빗나가는 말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있고 부모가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자신도 그 길을 따르기를 원하는데 자꾸 어긋난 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부모가 원하지 않는 삶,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삶을 그 길을 따라서 사는 사람을 보고 죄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죄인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못하는 사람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닌, 부모가 원하는 길이 아닌 어긋난 길로 자꾸 가는 사람을 보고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복이 있는 사람은 어긋난 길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복이 없는 사람은 자꾸만 어그러진 길로 가고 잘못된 길로 가고 나쁜 길로 가고 부모님의 속을 썩이는 길로 가고 망하는 길로 걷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그 많은 것 중에 마지막 세 번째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를 않습니다. 이때 오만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입을 삐죽삐죽 거리는 모습을 말할 때 오만한 것이라고 말해. 누군가가 가르침이 있고 누군가 앞에 이야기를 하는데 숨어서 또는 뒤에서 입을 삐죽삐죽 거리는 거 있잖아요. 불만을 터뜨리고 원망을 하고 그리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것을 보고 오만하다라고 말해요. 이 사람은 거만한 사람이고 자기만 아는 사람이고 자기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누구의 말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을 보고 오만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입을 삐죽삐죽 거리는 사람의 곁에 있으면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면 자기도 거기에 물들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욕하는 친구들 옆에 살아보면 자신도 모르게 욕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노는 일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 곁에 있어 보면 그도 노는 일에 모든 삶을 집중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불만을 터뜨리고 원망하고 뭔가 삶에 대해서 비관하고 다른 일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의 곁에는 앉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예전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가르쳤던 것 중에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좋은 친구를 사귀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그렇게 가르칠 겁니다. 이 이유는 나쁜 친구를 사귀면 내 자녀도 나쁜 친구가 될 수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저는 이것을 넘어서 내가 나쁜 친구가 되지 않도록, 오히려 나는 오만한 자가 되지 않도록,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사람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불평과 원망하고 서로 조롱하는 세상이 아니라 복이 있는 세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오늘의 핵심은 하나님이 이것을 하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 복 있는 사람은 이것을 한다는 겁니다. 바로 2절에 나오는 말씀으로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이 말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뭐 하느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그리고 묵상한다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묵상한다, 이 말은 가까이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의 태도를 두 가지 이야기인데, 하나는 즐거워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묵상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즐거워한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하프초라고 하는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하프초라고 한 말인데, 하프초라는 이 말의 뜻은 기쁨, 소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쁨, 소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나의 기쁨으로 삼고 나의 소원으로 삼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복 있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삶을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나는 즐기면서 살겠다, 이 말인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사는 삶을 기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 그러면 나는 나의 삶이 있는가? 하나님의 소원만 이루다 보면 내 소원은 이루지 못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오늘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큰 뜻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있음으로 내 가정이 행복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있음으로 내가 걸어가는 모든 곳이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증언을 하느냐면, 아브라함은 그가 기도했을 때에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은 흉년이 들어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농사를 지음으로 흉년을 끝내는 사람이 됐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렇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흉년이 들었는데 아무도 농사 지을 수 없는 상황인데 농사를 짓고 그 지역에 100배의 복을 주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야곱은 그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결단을 하고 그의 외삼촌 집 라반의 집에 갑니다. 그런데 라반의 집은 야곱이 가기 전까지는, 조카가 가기 전까지는 삶의 형편이 넉넉하지를 못했습니다. 잘 못 살았어. 그런데 야곱이 들어가면서부터 시작해서 그 집은 부자가 됩니다. 야곱이 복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어린 시절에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다가 이제 17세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는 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 결단하고 걸어갔을 때 그는 형들에게도 미움받아 팔렸지만 그가 가는 곳 보디발 집에 노예로 갔는데 보디발 집이 그 집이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기근이 들고 흉년이 들었을 때 모든 사람이 바로 요셉 때문에 생명을 부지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사람들을 건져내서 모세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으로 자유인으로 살아가도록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죠. 다윗은 통치를 잘해서 그 사람이 통치할 동안에, 나라를 다스릴 동안에 백성들이 평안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어진 삶에서 내가 있음으로 내 가정이 행복한 곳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내가 있음으로 웃음이 있는 가정으로 만들고, 내가 있음으로 부모님이 기뻐하고 자녀들이 기뻐하고 형제들이 기뻐하고 남편이 기뻐하고 아내가 기뻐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내가 기도했을 때 그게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사람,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슬픔을 주고 아픔을 주고 소리를 지르고 괴로움을 주고 눈물을 짓게 하고 고통을 주는 사람은 복이 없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소원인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더라는 거예요. 그 일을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마지막 말씀 한 가지를 주는데 그 말씀이 즐거워하란 말씀과 함께 묵상하리로다 하는 말씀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묵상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할, 하나님의 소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 묵상은 그저 읽거나 그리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듣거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깨닫는 것을 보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려고 하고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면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묵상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경 중에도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니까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 말씀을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 있는 첫 계명으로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데 맞느냐, 이것을 질문해 보는 거예요. 그걸 묵상하는 거예요. 내가 부모에게 잘하면 정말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데 그럼 부모를 잘 공경하고 섬기면 내가 잘 돼야 되는 것 아닌가? 정말 잘 되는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때 저는 이렇게 묵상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거기서 깨달은 은혜는, 그런 묵상을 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은혜는 바로 여러분, 놀랍게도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내 당대에는 힘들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장수는, 하나님이 생각하는 장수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장수예요. 우리가 살아본들 한 개인이 살면 100세밖에 더 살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장수는 천대까지 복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힘들 수는 있어도 그 자녀들이 보고 배울 것이고 그 자녀들의 마음은 강팍해지거나 황폐해지질 않고 오히려 그 마음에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기에 그의 삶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삶으로 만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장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그래, 내가 부모를 공경하고 살아야지, 이런 결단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결단 속에 살고 묵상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어떤 복을 누리냐면 딱 보면 오늘 3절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심은 나무잖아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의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딱 그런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생각해 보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나 그냥 일반 땅에 심은 나무가 별 차이가 없어요. 평상시에는 그냥 비가 오면 또는 햇빛이 잘 쬐어주면 그 나무들은 푸른 잎을 맺게 돼 있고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뭄이 오면 달라집니다. 어려움이 오면 달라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우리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과 별 차이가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까? 현대에 보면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어떤 때는 안 믿는 사람이 잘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믿는 사람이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햇빛은 누구에게만 주느냐면 의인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죄인에게도 주더라는 거예요. 비는 의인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악인에게도 비를 줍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햇빛과 비를 공평하게 줍니다. 저는 의인에게만 빛이 비춰주고 비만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만 잘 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잘 안 되는 것 좋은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구나 노력하면, 누구나 수고하면 거기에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신앙인의 위대한 점은 무엇이냐면 암흑이 왔을 때, 깜깜한 날이 왔을 때, 기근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사람들은 어려움이 오면 피하고 싶어하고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도망치고 싶어하고 결국은 다 포기해버리지만, 그러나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아도 그 시내에서 주는 물을 마시기 때문에 그 잎사귀는 마르지 않고 그 열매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더라는 겁니다. 크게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고 그 길을 따르면 세상 사람들보다 나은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실제 어려움이 왔을 때 많은 이들이 포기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끝내 거기에서 포기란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희망을 이야기하잖아요.
어둠 속에서 어둠을 보는 것이 아니라 빛을 보는 사람들이 기독인이잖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생명이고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면서 저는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되는데, 특별히 어버이 주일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 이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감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주의 복을 가진 사람들이 되므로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